가성비 유선 헤드폰 추천 영상입니다. HD26 PRO, HD400S, PSH99, HD599, SM40X를 비교 분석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헤드폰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젠하이저 HD26 PRO 유선 모니터링 헤드폰과 6.3mm 젠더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전문가급 음질을 28% 할인된 가격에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훌륭한 사운드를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젠하이저 HD400S 유선 헤드폰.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경험하세요. 심플하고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접이식 기능으로 휴대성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뮤즈텍 퓨어 사운드 헤드폰 PSH99L 특별한 가격 23,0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하고 맑은 음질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줄 유선 헤드폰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젠하이저 HD 599 오픈형 헤드폰. 아이보리 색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33% 할인된 가격으로 유선 헤드폰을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ATH-M40x 유선 헤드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오디오테크니카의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